자, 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육백삼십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요, 불설무량수경학원 제육 절 미륵보살과 대중에게 권유 여덟 번째였는데요. 두 번째의 죄악 부분에서 선악은 화와 복을 쫓아서 다시 소생을 하고 혹은 안락한 처소에 얘기하거나 또는 고통에 들게 하나니 때늦은 뒤에 아무리 후회를 한다 해도 결국 다시는 돌이킬 수가 없느니라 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둘째, 셋째의 죄악이 무엇인가에 대해 살펴보는데요. 전전기중 세세누겁 무유출기라 난득해탈 통불가언이요 시위 이대악 이통 이소 근고여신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러한 곳에, 즉 삼도에서 전전을 하면서 세세 누겁 동안 나올 수도 없고 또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으니 그 고통은 가히 말로 다 할 수가 없느니라. 이것이 두 번째 죄악이고 두 번째 고통이며 두 번째 불길이라 하나니 그 근심 고통이 이와 같느니라. 비여 대화 분소 인신 인능어중 일심제이요 단신 정행 독작 재선이요 불이중학자 신독도탈이라. 획기복덕 도세상천 니원지도요 시위 이대선야니라 그랬어요. 마치 큰 불로 몸을 태우는 것과 같나니, 뭐 삼악도에 떨어지니까 그렇다는 이야기죠. 뭐 삼악도가 지옥 가기 축생인데요. 어, 우린 탐내면 아귀에 가고 성내면 지옥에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다 어리석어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축생이 된다라고 하지요. 이러한 것이 어, 고통이 불로 몸을 태우는 것과 같다. 여러분들 뭐 가정에서 부부싸움을 하면 뭐 속에서 불이 난다라고 하지 않아요? 바로 그것이에요. 음.
사람이 능히 그러한 가운데서도 마음을 다스려서 몸을 단정히 하고 바른 행을 하고 스스로 노력해서 모든 선을 닦고, 이게 누구한테 빌고 부탁해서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은 다 부처님 가르침은 스스로 만들으라라고 했어요. 우리 불자들 맨날 빌지요. 불교 아니에요. 음. 또한 스스로 노력해서 모든 선을 닦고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이 스스로 어려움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그러한 복덕으로 인해서 세상을 건너서 열반의 길을 얻게 되나니 이것을 바로 두 번째 큰 선이라 하느니라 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세 번째 죄악이 무엇이냐 이야기. 불언 기사막자 세간인민 상인기생이요 공거 천지지간 천연 수명 무능기하라 라고 했어요. 부처님께서 이르시기를 세 번째 죄악은 세간 사람들은 서로 인연 따라 의지하고 태어나서 함께 천지에 어울리고 살고 있는데 처해 있는 수명이 능히 원만하지 못함이니라 그랬어요. 자, 세 번째는 수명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상유 현명 장자 존귀호부 하유 빈궁기천이요 왕렬 우부 중유불선지인 상회 사악이라. 단념 음질 변만 흉중 애욕교난 좌기 불안이라. 탐의 수석 단욕 당득이라 그랬어요. 위로는 어질고 밝고 덕이 있으며 존귀하고 호탕한 부자나 훌륭한 부자나 아래로는 빈궁하고 미천하고 하천하고 정신적 육신적으로 어리석은 자들이 있으며 그 가운데서도 선하지 않은 자들이 있어서 항상 사악함을 품거나 오로지 음탕한 마음으로 번뇌를 지니며 애욕으로 어지러워서 앉거나 서거나 불안하고 탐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탐하는 마음을 지키며 오직 이득만을 얻으려 하느니라 그랬어요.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빈부귀천할 것 없이 그 가운데서도 마음이 올바르지 않은 사람들은 자기 이득만을 위해서 탐욕만을 구하느니라는 이야기예요. 면내 세색 사태외일 자처 염중 사망 출입이요 비손가재 사위비법 교결 치회 흥사 상벌이라 공겁 사륙 강탈불돈이라 그랬어요. 곁눈질로 한눈을 팔고 삿된 마음으로 달아나서 자신의 아내의 실증을 느끼거나 비밀스레 쓸데없는 곳에 출입을 하면서 낭비하여 가산을 탕진시키고 바르지 않은 일을 만들거나 서로 결탁하여 무리를 만들어 싸우거나 패를 갈른다는 이야기예요. 공격하여 빼앗거나 살육하고 강탈하며 편을 만들어서 서로 편들끼리 싸운다는 얘기죠. 도리에 어긋난 일들을 하느니라 라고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 살펴보기로 하고요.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육백삼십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